안녕하세요. A부터 Z까지 부동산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아젯부동산TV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매물 브리핑 시간인데요. 오늘은 어떤 물건을 보여드릴까요? 저와 함께 가시죠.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서울시 마포구 합정동에 위치한 근생 건물이 되겠습니다. 대지면적 24.15평, 연면적 49.83평, 사용 승인일은 1992년 8월이고요. 지하 1층, 지상 3층의 근생 건물이 되겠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21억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본 건물은 조그만 사옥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임차분을 지금 모시고 있는데요. 1억에 600만 원의 임대차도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본 건물을 조금 리모델링 하셔서 아주 멋진 사옥으로 사용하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물건 어떻게 보셨나요? 서울시 마포구 합정동에 위치한 조그마한 꼬마 빌딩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본 건물을 리모델링 하셔서 사옥으로 사용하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액으로 임대차 하여 사옥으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아주 적당한 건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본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젯부동산TV 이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